압화로 된 키홀더 앞뒤 양면으로 하는 거 준비할게요. 준비되었고, 자, 이쑤시개는 뭐에 쓰는 거냐 하면 요거는 꽃을 붙일 때 쓰는 도구로 쓸 거라는 거 설명해 주고요. 요거는 이렇게 같이 쓸 거라는 거. 그리고 이거는 반드시 뚜껑이 열려져 있는데 궁금하다고 닫아보면 안 된다는 거. 애들 이런 실수 많이 하니까. 그 다음에 요거는 꽃잎을 붙여야 되는 배경 종이. 배경 종이인데 이 종이는 재질이 한지라는 거 설명해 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한지 위에 꽃을 붙이는 필름지. 자, 여기 이제 꽃 모양을 볼 건데 이 꽃을 이제 오려줘야 되는데 여기 보면 요 부분, 홈이 있는 부분과 홈이 있는 부분이 만나게 가위로 잘라주고, 아까부터 속도 빨라졌죠?
네. 엄청
<laughs> 그 다음에 그냥 떼기 어려우니까 요렇게 열어서 공기가 조금 들어가게 하고 난 다음에 요거를 빼줍니다.
눌러서
자, 그럼 여기 앞에 보면 비닐이 이제 하나 더 있는데 요거를 뗄 때 꽃이 조금 떨어지면 이렇게 손으로 살짝 눌러서 꽃이 잘 떨어지도록 천천히.
붙었죠.
네.
왜 저기 상관을 붙지? 그냥 압축해서 하는 것 같다.
자, 꽃잎이 떨어지면 이렇게 살살 떼는데 혹시 꽃잎이 떨어지더라도 목공풀로 연결해서 붙이면 되니까 실수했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어나가. 자, 목공풀을 돌려서 여는 겁니다. 이거는 이것도 위에 것도 한 번 더 돌려주고, 그러면 안에 막에 뚜껑이 있는데 이 부분에 작은 홈 부분에 이렇게 열어주면 돼. 준비된 물티슈를 올려놓고 그 다음에 다시 뚜껑을 잠궈주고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오리기부터 해야 되겠다. 그죠? 이렇게 놓고 요 종이가 앞판을 누르고 꽃잎을 누르고 난 다음에 요거를 시트지를 붙여줄 거니까 요거를 먼저 똑같은 크기로 두 분을 하는데, 자, 요렇게 종이를 맞춰 놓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을 맞춰서 잘라줍니다. 그럼 두 개가 되게 준비를 해두고, 그 다음에 요건 여기다 두고, 자, 꽃을 어떻게 붙일지 고민을 하는데, 먼저 목공풀은 종이 기퉁에다가 한 방울, 두 방울 정도 하고 이쑤시개를 들고, 자, 요런 부분은 크니까 잘라서 쓸 거니까 요런 경우에는 왼손으로 집어서 꽃을 들고 준비된 가위로 꽃을 보고, 자, 이렇게 꽃잎 하나씩만 써볼까요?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찍어서 넓게, 꽃잎을 붙여줄 때는 조금 넓게. 이때 이쑤시개를 옆으로 뉘어서 하면 좋다는 거. 그 다음에 살짝 집어서 이렇게 돌려서 해줄 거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거기까지 합시다.
여기 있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살짝 눌러주면 좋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시트 작업. 필름지라고 그래서 여기가 앞쪽, 여기가 뒤쪽, 모양이 있는 쪽이 아니라 모양이 없는 쪽.
앞뒤 좀 해주세요. 앞뒤.
그래서 한쪽 모서리 부분을 손톱으로 여기 보면 한쪽 모서리. 자, 손다림질을 꼭 해준다는 거. 손다림질을 해서 안에 하얀 게 문지르지 않게 나간다는 거. 이렇게 했어요. 자, 뒷면 할게요. 너무 귀퉁인가? 이렇게 숨겨졌나요?
네.
너무 기울어졌는데?
괜찮아.
됐어요?
음.
자, 똑같은 방법으로 요걸 붙여주기 전에 조금 떠 있으면 손으로 가볍게 앞쪽, 뒤쪽, 그림이 없는 쪽 손다림질 해주면 돼. 손다림질을 하는데 이때 조금 올려주면 되죠.
그다음에 가위 안 보여.
그러면 가위로 이렇게 옆에.
안 보이니까.
자, 그 다음에 준비된 케이스에 이 그림 이제 넣어주면 돼요.
옆으로, 옆으로.
이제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준 날입니다. 그러면 예쁜 압화열쇠 완성되었습니다.